안녕하세요, 다이아언니입니다. 저희가 지난번에 독일, 이탈리아 top five 주얼리 브랜드를 다뤘습니다. 오늘은 프랑스로 가보려고 합니다. 프랑스 하면 떠오르는 명품 주얼리 브랜드가 바로 까르띠에, 쇼메, 반클립 아펠, 디올 등등등 너무 많잖아요. 그만큼 유명하진 않지만 그 브랜드들과 함께 언급된 다섯 개의 프랑스 주얼리 브랜드 소개하겠습니다. 오늘 콘텐츠는 Dreams in Paris, All Luxury Apartment, 힙 파리스의 article을 참고해서 재가공했습니다. 그럼 프랑스 주얼리 브랜드 top five 시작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 브랜드는 보난자, 보난자입니다. 보난자는 이천십팔 년 끌로에 베치니와 쥐스틴 발랑송이 설립한 주얼리 브랜드인데요. 빈티지한 보물들에서 영감을 얻은 남녀 공용 주얼리 브랜드입니다. 모든 제품은 프랑스에서 수작업으로 만들어지고 이십사 케이의 순금으로 정교하게 도금되어 있습니다. 각각의 조각들이 독특하고 불규칙한 것이 특징입니다. 몇몇 소규모 프랑스 공방들과 협력해서 제조 방식뿐만 아니라 디자인적으로도 소박함을 보여줍니다. 디자이너의 탄생지인 리비에라에 대한 특별한 열정을 키워온 브랜드라고 하는데요. 해변에서 영감을 받은 컬렉션이 팬들에게 가장 인기가 있다고 합니다. 보난자 브랜드의 세 가지 영감이 조개 껍질, 파도, 그리고 빛이라서 바다와 어울리는 제품들이 많을 수밖에 없겠죠. 새로운 컬렉션 또한 사이렌의 전설에서 영감을 받아 만들어진 사이렌의 노래인데 다양한 모양의 담수 양식 진주가 이 컬렉션의 포인트입니다. 해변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 브랜드를 눈여겨봐도 좋을 것 같습니다. 스페인 배우 페넬로페 크루즈가 마리클레르 잡지의 표지에서 보난자의 일부 제품을 착용하기도 했습니다. 두 번째 브랜드는 드그레이스입니다. 천구백팔십오 년에 자크 드 그레이스에 의해 시작된 브랜드지만 드그레이스 가족의 주얼리 제작 역사는 천팔백구십오 년으로 거슬러 올라갑니다. 백이십 년 이상의 하이 주얼리 제작 사업은 대대로 기술을 물려받아 이어졌다고 합니다. 자크 드 그레이스는 엘리트 고객을 위한 독특한 luxury 주얼리를 만들었는데 천구백구십 년 페르시아만 시장이 열리면서 브루나이 술탄국과 관계를 맺고 카타르의 알타니 왕자의 충성스러운 팬심을 얻었습니다. 아들인 그레고리는 아버지에게 이런 전통을 존중하면서도 세계를 주시하도록 교육을 받고 사업을 물려받았죠. 섬세한 장인 정신과 시선을 사로잡는 세련된 방식의 보석 세팅 능력으로 유명한 드 그레이스는 그 이름에 걸맞는 브랜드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유명하고 부유한 고객들이 많이 찾는 브랜드죠. 사실은 브이아이피 고객에 대한 특별한 맞춤 제작 주얼리로 더욱더 잘 알려져 있다고 합니다. 대표적인 컬렉션으로는 bridal 컬렉션이 있는데 클래식과 아방가르드 코드를 모두 반영한 디자인으로 링에 세팅된 특별한 보석이 특징인 호화롭고 우아한 디자인의 컬렉션입니다.
세 번째는 자발레 파리입니다. 이 브랜드는 하이 주얼리의 중심지인 파리의 방돔 광장에 위치해 있습니다. 이천팔 년부터 맞춤 디자인한 주얼리를 전문으로 하고 있는데 세계에서 가장 독특해 보이는 주얼리를 만드는데 중점을 둘 정도로 독특한 개성의 제품들이 특징입니다. 전통적인 기술과 현대적인 기술이 능숙하게 융합된 장인들의 노하우가 담겨 있다고 합니다. 타협 없는 장인 정신으로 특이한 빛, 모양, 색깔의 주얼리를 만들어내고 있죠. 자발레는 디자이너와 고객 모두에게 가치를 부여하는 것을 중요시하고 자연과 역사뿐만 아니라 문학과 건축에서도 영감을 찾는다고 합니다. 그래서 더 기발하고 독특한 제품들을 만들 수 있지 않나 생각이 드네요. 제품이 골드의 색상과 여러 가지 스톤에 따라 분류되어 있어서 디자인을 선택하기가 편하겠더라고요. 맞춤형 솔리테어 다이아몬드 약혼 반지부터 남성용 커프와 잠자리 브로치까지 다양한 주얼리들이 있습니다. 확고한 개성을 표현하기에는 좋을 것 같죠? 네 번째 브랜드는 누벨 아무르. 누벨 아무르는 이천칠 년 델핀 파리앙트가 만든 주얼리 브랜드입니다. 델핀 파리앙트는 접근이 쉽고 luxury하면서도 예민하고 진정성 있는 브랜드를 원했다고 하는데요. 브랜드를 자신의 표현의 매개체이자 비밀의 장소라고 표현하기도 했습니다. 또 제 보석들은 모두 개인적인 역사를 이야기합니다. 이렇게 얘기할 만큼 개인의 표현과 감성을 강조하는 브랜드라고 합니다. 그런 특성에 맞게 누벨 아무르는 맞춤형 주얼리를 제작하고 있습니다. 귀걸이, 반지, 목걸이를 고객의 요구에 따라 맞춤형 보석까지 수작업으로 만들어주고 각인도 가능하다고 합니다. 그래서 어떤 보석과 어떤 디자인으로 맞추냐에 따라 가격이 달라지기 때문에 구매자의 기호에 따라 luxury 주얼리 브랜드가 되거나 아니면 패션 주얼리 브랜드가 되기도 하겠네요. 십팔 케이 골드 도금과 컬러를 위한 보석이 조화를 이루는 심플한 디자인이 특징입니다. 마지막 다섯 번째는 소피드 아곤입니다. 소피드 아곤은 이천십칠 년 설립된 브랜드입니다. 자신의 이름으로 브랜드를 만든 소피드 아곤은 큰 패션업계에서 일하다가 주얼리에 대한 자신의 열정을 깨닫고 브랜드를 설립했습니다. 어린 시절 삼촌의 작업장에서 주얼리를 만드는 모습들을 지켜봤다고 하는데, 처음으로 삼촌이 만든 반지를 착용하는 날 어른이 된 것 같은 기억이 보석함 속 반지와 함께 고스란히 남아있다고 합니다. Emotional jewelry라고 할 만하네요. 설립 배경부터 남다른 감성이 가득 담겨져 있습니다. 소피드 아곤은 패션계에서 일했던 경험과 여성에 대한 이해를 바탕으로 그녀만의 독특한 작품을 만들어냈습니다. 여성들을 위한 자유롭고 활기차고 독특하고 대담한 주얼리들을 만들고 있습니다. 다양한 색상의 보석을 활용해서 독특한 모양의 제품들이 많더라고요. 소피드 아곤의 말처럼 다채로운 이야기들과 기쁨을 작품에 담아낸 것 같은 느낌이 드는데 역사가 오래된 브랜드는 아니지만 그런대로 색다른 매력을 보여주고 있는 것 같습니다. 오늘 프랑스 주얼리 브랜드 top five 진행해 봤는데 역시 자유와 낭만의 나라라 그런지 주얼리에도 그런 것들이 묻어나는 것 같습니다. 독특하고 자유로운 디자인들도 물론 좋았지만 그 안에 담긴 브랜드의 가치관이나 의미도 인상이 깊었습니다. 낭만적인 감성과 함께 자기 표현이나 개인의 취향을 중요하게 여기는 브랜드가 많은 것 같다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영상을 보고 더 궁금해지셨다면 각 브랜드의 홈페이지나 에스엔에스에 들어가서 살펴보시는 거 좋을 것 같아요. 구독자분들은 어떠셨나요? 유명한 브랜드나 오늘 다룬 브랜드 말고도 프랑스 주얼리 유명한 브랜드가 정말 많죠. 들어가 보면 정말 많습니다. 혹시 더 알고 싶은 브랜드가 있거나 또 시리즈가 있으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저희가 서치해서 또 영상으로 만들어 보겠습니다. 오늘 영상도 유익하고 재미있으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그리고 인스타그램 팔로우 해주세요.